예천에서 집중호우로 주민 2명이 실종된 지 벌써 2달이 지났습니다. 소방당국이 수색을 이어가고 있지만 실종자 발견 가능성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안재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상주 낙동강 지류에서 119 수색대원들이 보트를 타고 수색하고 있습니다. 음파 탐지기를 투입해 물속까지 샅샅이 살핍니다. 다른 인원들은 육안으로 부유물을 살피고 드론을 띄우기도 합니다.
네, 추석 전후까지 수중, 수상 그리고 드론을 활용한 항공수색까지 앞으로 계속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구간은 상주보에서 낙단보에 이르는 구간을 집중적으로 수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색에 투입된 인원만 3만여 명. 실종 지점으로부터 85km 떨어진 낙동강 상주보까지 수색 반경을 넓혔지만 실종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두 달이 지난 마을에는 아직도 당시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아버지를 찾지 못한 아들은 아버지의 손때가 묻은 물건들을 하나둘씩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에는 가족끼리 간이 장례도 치렀습니다.
솔직한 심정을 찾으면 좋기는 한데 현장도 가보니 방법이 없어요. 저저번 주에 장례식 저희는 간이로 하루만 했어요. 네, 이제는 마음을 먹어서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준비하려고 차도 다 이제 폐차하려고 다 하나씩 보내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가족도 주말쯤 장례를 치를 예정입니다. 수색이 장기화되면서 실종자 가족들의 심신도 지쳐가는 상황. 소방당국은 추석 이후 실종자 가족들과 협의해 수색 방향을 최종 결정할 계획입니다. TBC 안재훈입니다.